아, 매표소 앞에 계셔요? 네, 알, 아, 네, 알겠습니다. 저희 바로 갈게요. 네, 매표소.
매표소가 바로, 어, 바로 앞이야. 네.
네.
인원이 절반으로 줄었어, 오빠.
인원이 쫙 줄었어.
어, 오빠 줄었어.
야, 비도 안 오고 완전 햇빛 졌는데도 이렇게 막 물이 많은 거 보면은 비 온 뒤에는 물이 엄청 줄겠네, 여기가. 계곡 깊어요, 여기가.
조금 아니야, 그렇게 물놀이하기엔 딱 좋아.
어.
안녕하세요.
어, 물 있다.
시원해 보여.
어, 시원하네.
아, 산을 올라가고 다녔는데. 아, 안 탄 거 아니야?
아우, 찌르네.
저까지 안 올라갈 거잖아, 이런 데는.
어, 안 가.
아, 하고 구장군 폭포 오 점 오 킬로미터 하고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 구름다리 올라갔다가 여기 약간 올라갔다가 내려와 팔각정 가면 되겠다.
네.
오 킬로미터 갔다가 팔, 구름다리 지나고 팔각정 갔다가 내려오면 돼요.
아, 이- 만든 거야, 인공으로? 아.
와. 아니지. 아니, 앞에 해야지.
웃어 웃어 좀. 아, 진짜. 수인이요, 수인 여기.
와. 너 찍어, 찍을 사람 찍어, 찍어. 오빠 우리 사진 찍어줘. 얼른 와, 얼른. 빨리 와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저 너무 가까이, 가까이 찍는다.
근데 지금 똑같다니까.
넘어가 버려.
빨리 와.
넘어가 버려.
아, 여기도 있잖아, 폭포가. <laughs>
우리 안 와도.
그 코스가 제일
계란 드세요.
어.
제가 싸왔는데 까서 드세요. <laughs> 아, 까드릴라 했는데 손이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아침에 쪘는데.
그러니까 장 그런 데는 협회 게 아니잖아. 개인이 하는 거잖아.
아, 이제 좀 산탄 것 같네, 나도. 아이고.
아, 더워. 아, 아 너무 좋아 여기. 오, 구름다리. 와, 통행이 나말라. 사람 한 명밖에 못 지나.
어, 흔들다리가 아니네. 이거 뭐 이 정도는 이거. 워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워메. <laughs> 나 진짜. 아, 아니, 나 맨 마지막에 갈게, 마지막에.
어, 마감장 의외의 모습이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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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진짜.
아니, 너무 흔들거려. 응.
나중에 사람들이 십 년 남겨놓고 몸빵 내불잖아.
근데 그때 내가 형님 그때 그게
어. 뒤에 갈란다. 워메, 가운데 끼어간지.
아닌 것 같은데?
이렇게 하면 다른 데 저 정상을 가는 거야.
오빠 우리 지금 성산 가요?
일로 하면 내려갈 것 같아.
내려갈 것 같은데 이쪽으로? 야, 저기 아닌 것 같아.
오빠 이 길 맞아요? 맞대 영순아.
그래요?
와본 사람이 알겠지?
아까는 이것이 산이었는데.
아, 이게 전망대구나.
준의 바보.
바보 바보 바보.
아, 시원해.
아.
그래, 날씬하게 찍어.
날씬하게도 날씬한 거네. 날씬하게. 날씬한 게 날씬하게 나온 거예요.
너 독사진 찍어라. 아, 부끄럽네 갑자기. 오, 야, 야, 진짜 푹 너무 이뻐. 오빠도 찍어 빨리. 진짜 이뻐. 이게
아, 웃어보라고 좀, 아니, 그, 억지로 웃어 말고 막.
너는 내려. 오, 잘 나온다.
어, 이게
이리 와세요. 나도 찍어줘. 언니 일로 와. 왜 나 뭐 물귀신이야 나는? 아니 혼자 찍은.
아, 진짜 올라가 이쁘다니까.
떨어지. 아니 무서워.
안 떨어져. 그래.
날씬하게 나와? 어, 무서운데 나는 그래도. 아씨 키가 어 무서워. 그치? 인위적인 웃음 괜찮았어?
야, 이게 언제 만들어진 거야? 아니, 나 계단 밟고 올라왔는데.
연금, 연금.
용복이 형 혹시 뭐 재무 뭐, 뭐 보험 설계사예요?
연금.
국민연금 가려둔다니까.
아니 아니야.
아,
연금이 있어?
본인 거 넣고 배우자 거 십만 원씩 넣고 그게 제일 좋아요.
예.
많이 그, 그 보험료를
어디로 내가 이티에프 놔야 됩니까?
그거는 이제 별개라서. 그 국민연금이 이제 기본이고, 그 다음에 퇴직연금, 그 다음에 여유가 있으면 개인연금.
아니, 퇴직연금 국가에서 관리한다며 지금.
그렇게 삼 층. 근데 그렇다고 하는데 아직 뭐 법이 개정되진 않았으니까. 근데 무슨 취지냐면 퇴직금 다 통사적으로 날리니까.
그렇지.
예, 퇴직금 이, 삼억 생긴 거 다 날려버리니까.
아, 그래서 나는 퇴직금 왜 그것이 국가에서 관리하는 그러지.
그게 기분 나쁘다면 기분 나쁜 거죠.
왜냐면 이 노후 빈곤층이 우리나라 너무 심해요.
심하니까.
오이시디 거의 꼴등 수준이라 나라가 머리 아파요.
시원해요? 왜, 왜, 왜? 돌 아프냐? 왜, 잠깐만, 왜? 어. 어이구, 그거네. 어? 많이 아파요. <laughs> 나는, 아, 이 형들 어떻게 잘 걷지, 여기서. 아, 내가 왜 이렇게 못 걷고, 나는. 아유, 죽겠네. 아유, 아유, 죽겠.
너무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.